유튜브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맥뎀플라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올해 2020년 1월에 프랑스에서 열린 비보이 세계대회 배틀 61의 왕중왕전 defending 챔피언으로 참가한 진조크루의 영상입니다. 결승전에 프랑스를 대표하는 비보이팀 라스트 스쿼드 크루와 battle에 우승한 영상입니다. 참고로 이 대회는 2018년도 비보이 스킴과 윙이 우승한 battle입니다. 그럼 영상 바로 보시죠. Let's go! 네, 프랑스 세계대회 배틀 61 2020의 결승전 진조크루와 라스트 스쿼드 크루의 battle입니다. 지금 첫 라운드에 진조크루의 멤버 비보이 오토포스가 먼저 라운드를 진행하네요. 네, 오토포스는 freeze를 이용한 기술을 많이 하는데요. 네, 오, freeze. 네, 깔끔하게 하고 끝났죠? 네, 다음 나온 비보이는 프랑스의 비보이 샤칼. 이 친구 제가 처음에 몰랐는데 지금 엄청 잘한다고 합니다. 유연한 move로 많이 한다고 하는데 앞에 있는 베로한테 도발을 하고 있죠. 오, 나름 깔끔하게 들어갔네요. 네, 지금 진조크루의 비보이 베로. 네, 이때 베로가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부상당한 몸인데도 네, 엄청 에너지 있게 하고 있죠. 네, 오, 토마스에서 역시 비보이 베로는 에너지죠.
Fresh tape in my box, funky boy when they had Raheem and the King Shy Rock.
도발에도 오,
Cardboard down on the ground, kids play rocks, stretch long days till it ate my tape.
부상 당했는데도 잘하네요.
That carefully spinning, finally had a plate in 30 minutes. On the side of a new Maxell Type 2 high rise, science on HPI, the sound so fly, B.I.G.
부상당한 것 같지가 않아. 깔끔하게 하고 들어가죠. 네, 프랑스에 나온 비보이는 비보이 나소.
is and open up your eyes. Did die and socialize when I heard the boss MCs vocalize. Real most there is no other. Used to make fries for the Collins brothers. I remember when the original Ken joined the Furious Five to make the Furious Lovers.
네, 겁나게 해요.
Troy Elmo and J. Quan, Brother Bang 77 and
내가 나소다. 손가락질하고.
Rock came on Special K Mo P verse Run DMC, Philly and Baby B, Pro and plus made on HAT.
결승전인데 하나도 비보이들이 떨지를 않고 잘하네요.
A long time ago, but still good to be they gave
그 나소 잘하는데요?
No doubt, indeed.
대단하네요.
Yeah.
또 말해. 네, 옥토퍼스.
B-boy Octopus Jinjo Octopus Joli ça.
깔끔하게 freeze. 네. 다음 나온 비보이 샤칼. 아, 여기가 프랑스 홈그라운드라서 지금 많이 해주네요. 많이 호응을 많이 해주네요. 지금 비보이.
B-boy Chacal. Joli.
오, 하나 기술 하나 뽑고. 아, 결승전이니까 네, 잘하네요. 네, 비보이 베로. 아, 역시 에너지.
B-boy Véro. Cypher Code.
결승전에 좀 강한 것 같은데, UFO에 이어 에어트랙. 오, 자기만의 독창적인 기술이 있어서 베로가 최고 잘하는 것 같아요. 기술도 약간 자기만의 필로 해서. 네,
B-boy Lasso.
네, 비보이 나소 어떤 무브를 보여줄지. 어우, 고다운이, 어우, 오,
Yeah. Contrôle, maîtrise.
테크닉까지. 와, 네, 진조크루, 루틴. 두 명에서도 루틴 가능하네요. 오, 그리고 옥토퍼스. 굉장히 되게 깔끔했죠?
Octopus.
오, 테크닉을 이용한 무빙 연결.
아직까지 결과는 잘 모르겠는데 에너지는 저희 한국 쪽이 더 좋은데, 오, 또 루틴. 아, 역시 루틴은 진조크루죠.
비보이
비보이 베로 보여줘, 보여줘. 아, 음악까지 들으면서 하고 있죠. 저렇게 원래 베로가 원래 되게 빠른 스타일인데 음악 듣고 저렇게 표현하는 거 보면은 진짜 배틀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카메라 내려. 비보이 나스로. 역시 각 나라마다 그 추구하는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완전 확연히 지금 한국하고 프랑스랑 딱 기술이 다 달라요. 스타일 자체가. 잘하네요. 유연하고 되게 리드미컬 하는데, 프랑스 팀도 루틴. 후. 네, 루틴. 끝났나요? 아, 끝났네. 결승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올해 초부터 한국을 대표하는 비보이팀 진조크루가 해외에서 우승을 해 좋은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진조크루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끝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Bye.